저는 택배업 하고 있고요, 지금. 네. 지금 저는 11년 됐습니다. 정말로 그냥 핸드폰을 그 차에 두고 내려서 그냥 구매를 하는 게 맞는가 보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핸드폰한테도 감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
<laughs> 네.
일단 인터뷰 응해 주셔갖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믿고 이렇게 거래해 주셔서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요새 화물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요새 이런 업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업종이 어느 쪽에 속하시는지,
네. 저는 택배업 하고 있고요, 지금. 네.
경력이 좀,
지금 저는 11년 됐습니다.
아, 그럼 완전 경력자시네요.
네.
보통 택배 정도 하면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근무 시간 좀,
네네. 그쵸? 각자 역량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뭐 너무 이제 다 천차만별이고 하루에 뭐 한 10시간 정도 하시는 분도 있고 한 4, 5시간 하시는 분도 있고, 네, 그거는 네, 역량에 따라.
음, 음, 네, 아, 이게 빨리 처리하는 역량에 따라 다른 거구나.
네.
네, 소득은 저희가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여쭤보기가 너무 어려운 부분이고, 업황은 좀 어떠신가요?
네네.
택배 쪽이 많이 늘거나 줄거나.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감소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희도 좀 더 차를 지금 구매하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이 위기 속에서 이제 조금 더 벗어나 보고자 투자 아닌 투자를 또 하는 거고.
아, 확실히. 네. 네. 아, 네.
네.
진짜 엄청나게 고생을 하셔갖고 이렇게 또 확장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축하드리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이제 또 이 차량 제원이 8 팔레트로 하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광폭을 필요로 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일단은 가장 효율적으로 광폭이 어쨌든 팔레트가 두 줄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한 줄로 들어가도 무방은 할 것 같은데 나중에 됐을 때 좀 더 이제 원활히 작업을 하고 효율적으로 하려고.
네. 네, 맞아요. 차량을 정리하실 때도 광폭이 요새는 훨씬 유리해서, 네, 그리고 높이도 높은 걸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그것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차량은 바로 투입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저희는 오늘이 29일이잖아요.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10월 1일부터 바로 투입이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냥 내일 모레부터 이제 바로 투입이 진행이 되는 거고, 항상 안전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시간 맞춰갖고 제가 어제부터 캐피탈을 알아봐서 오시자마자 딱 맞춰 드릴 수 있게 했던 요 서비스는 어떠셨는지.
네네. 네네. 아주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네.
네, 제가 업무 중간에 연락받고 진행하는데도 뭐 아무 일의 지장도 없이.
네, 차량을 또 너무 쿨하셔가지고 <laughs> 차량을 또 그냥 바로 보시자마자 선택을 하셨는데, 아, 다른 차를 볼까 하다가 핸드폰을 또 두고 내리셨어요, 그 차에.
네네. 네. 예, 차에다 두고 내렸죠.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운명이라고 느끼신 건가요?
예. <laughs> 일단은 사이트에서 본 차들이 몇 개 있었는데 정말로 그냥 핸드폰을 그 차에 두고 내려서 그냥 구매를 하는 게 맞는가 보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핸드폰한테도 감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유일트럭 화이팅 한 번만 좀 해주시면, 네, 하나, 둘, 셋, 유일트럭 화이팅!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유일트럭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